레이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원서입니다. 가슴 아픈 사연인데 들어볼게요.
남편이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만족을 못하는 분이셔서 결혼하고 몇 년 지난 다음에 친정 어머니랑 이모가 오셨는데 아예 그 항문 괄약근이 완전히 늘어져서 병원에 가서 치료도 안 되고 평생을 기저귀를 차고 살아야 되는 그런 아내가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고쳐질 수가 없는, 치료가 안 되는.
당하도록 계속 참고만 있었던 건지 이해가 안
근데 남편이 원하니까 그렇게 하나 보다라고 그냥 응해준 거고요. 그 정도가 너무 심하니까 그렇게까지.
정상생활이 되나.
그래서 이 어머니가 정말 가슴에 완전히 찢어지는 정도로 너무 힘들어하면서 우리 딸 이루고서 돌아왔다고. 이거는 강제추행 치상으로 처벌받아 마땅한 거 아니에요?
항문성교는 사실 시행하는 것만으로도 강간상해 치상으로 저도 처벌받아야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항문성교 자체가 사실은 폭력이고 위험한 행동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항문성교를 왜 여성들이 당하게 되냐면 이런 겁니다. 이런 항문성교에 대해서 옹호하는 하라라고 부추기는 듯한 의사들이 있으니까 문제인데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언니 김지연입니다. 사실 저는 여태까지 의사 생활을 하면서 항문외과 선생님들한테 항문 성교 후에 찢어져가지고 괄약근이 막 손상이 돼가지고 꿰매러 왔어, 막 거기가 문제가 생겼어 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어요. 뭐 이거는 제가 소화기 내과 선생님들한테도 항문 성교로 그 장이 찢어지거나 문제가 돼서 응급실에 오거나 병원에 왔다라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소화기 내과 선생님들도 들은 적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항문 성교가 아주 크게 우리 괄약근이나 항문 직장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를 보여주면 의사가 하는 말이니까 믿고 남성 간의 항문 성행위든 혹은 뭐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여성 입장에서는 아 이거 뭐 해도 괜찮은 건 보다 라는 인식을 가지고 사실은 이것은 폭행이랑 같은 거예요. 그런 일을 당해서 너무나 가슴 아픈 결과를 낳게 됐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항문 성교 옹호 의사 발언 유튜브가 이 개월 전 올린 건데 육십사만 회나 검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사만 명은 이미 잘못된 지식을 얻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육십사만 명 중에 피해자가 당연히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항문성교가 어떤 것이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젊은 남성층의 변실금 증가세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사십 대 남성의 변실금 환자는 이천십팔 년 사백십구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백사십팔 명으로 사 년 새 일 점 삼 배 증가했는데, 이거는 수치에 잡히는 사람만 이렇게 증가가 했는데, 이 수치가 잡히는 거는 어떻게 잡히냐면은 진료를 받게 됐을 때 의사 선생님이 진단명을 넣잖아요. 그거를 통계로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진단명으로 변실금을 넣지 않았다든지 아니면 환자가 병원을 찾아가지 않았다든지 그런 사람은 이 수에서 제외되니까 실제 수는 이보다 훨씬 더 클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젊은 남성층의 변실금이 항문 성교 같은 비정상적인 성행위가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그런 항문 성행위를 하는 젊은 남성들, 그러니까 남자끼리 항문 성행위를 하다가 변실금이 오고 기저귀 차고 하는 사람이 수치에 잡힌 것만 사 년 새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대로 계속 가다 보면 뭐 금방 두 배 되는 거 시간 문제죠. 서울 중구의 한 병원에서 근무하는 대장 항문외과 전문의 A씨는 젊은 남성의 동성간 항문 성교로 인해 변실금이 발생해 병원을 찾아오는 경우가 적지 않다. 다시 젊은 남성의 동성간 항문 성교로 인해 변실금이 발생해 병원을 찾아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취지의 대장 항문외과 전문의 A씨 인터뷰가 있었는데, 심지어 이십 대 남성이 기저귀를 차고 오는 경우도 종종 있을 정도. 이십 대 남성이 기저귀를 차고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이렇게 항문 성행위 통해서 변실금이 생기면 사실 완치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기계적으로 빵하고 터졌는데 어떻게 완치가 되겠습니까? 다만 요것이 좀 약하게 왔을 때 치료로 증상을 완화하는 방법은 있는데, 여러분 사실 이 증상 완화라는 것도요 정말 어렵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바이오 피드백 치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컴퓨터 화면을 통해 항문 내 근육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엄지손가락, 이거죠. 엄지손가락 크기의 감지용 센서를 항문에 팍 하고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근육 수축을 환자의 눈으로 컴퓨터 모니터 화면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고 스스로 항문을 막 조여요. 스스로 운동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 크기의 감지용 센서를 내 항문을 확 이렇게 괄약을 이렇게 시켜가지고 조여가지고 스스로 운동하게 해서 스스로 이 항문 괄약근을 막 그 변이 막 밀고 나올 때 이 변실금이 느껴질 때 우 하고 참는 거, 그거를 이 쉽게 말하면요, 우리가 왜 헬스장 가면은 이 근육 훈련 시키지 않습니까? 이런데 이런데 그런 것처럼 항문 근육이 괄약근은 터졌지만 주변 근육을 내가 막 헬스를 해가지고 이거를 막 근육을 발달을 시켜가지고 변이 밀고 나올 것 같으면 근육의 힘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여러분 같으면 이따만한 엄지손가락만한 이런 기계를 항문에 빡 집어넣고 병원에 가서 누워가지고 컴퓨터를 보면서 힘줬다가 아, 이 정도 힘을 주면 이 정도 압이 올라가는 거구나. 그 이상 이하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거 자체가 무슨 컴퓨터가 효과를 보는 게 아니고 내 근육 내가 키우는 것을 모니터로 보는데 그거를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 매일 가가지고 내 항문에 이만한 거 집어넣고 컴퓨터 화면 보면서 힘주자. 아, 이 오 정도 올라가네. 이거 더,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 더 오늘 더 훈련시키자. 아니 여러분, 이게 정말 여러분이 바라는 인생입니까? 그리고 전기 자극 치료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항문에 탐침자를 넣어, 탐침자는 바늘이란 뜻이에요. 침자잖아요. 전기 자극 치료는 항문에 바늘 같은 거를 빠바박 꼽아 넣어서 전기로 항문 근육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직장의 감각 능력을 회복하고 항문 괄약근을 수축, 왜냐면 전기가 빠바박 들어보면 근육이 빼빼박 하고 수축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인데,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여러분 항문 근육에 바늘을 꽂고 전기를 빠바박 집어넣으면 전기 고문입니다. 전기 고문. 전기 고문 받아서까지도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야겠습니까? 항문 성관계 동성간에 절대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반대를 하는데 일부 의사들은 항문 성교 좋다, 좋은 거다, 문제 없다 이런 발언을 하고, 야, 두 달 만에 육십사만 명 보니까 제가 가슴에 이게 막 불이 나가지고 이렇게 정확한 의견 그리고 양심의 의견을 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항문 성행위 때 나타날 수 있는 질병이 곤지름입니다. 대장 항문 전문병원 송도병원 남우정 부원장님은 곤지름은 항문을 성적 기관으로 사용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라며 항문 곤지름을 제거하기 위해 수술하더라도 항문 점막이 상당히 예민한 곳이어서 이곳을 절제하면 항문이 좁아질 수밖에 없다. 결국 곤지름 치료하려고 치료를 해도 수술하더라도 항문이 확 줄어들어서 굉장히 고생을 한다라는 그런 취지의 인터뷰였는데, 자, 사진 봅니다. 이게 바로 곤지름입니다. 자, 그냥 항문이랑 성기 그 주위에 이렇게 그냥 빠바바박 하고 뭐라고 해, 버섯이 핀다고 그럴까? 이렇게 그냥 사마귀죠. 무시무시한 사마귀가 확 덮어버립니다. 이 보시는 사마귀, 이 무시무시한 것을 칼로 확 긁어낸다 하더라도 이게 그냥 항문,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항문 점막 알잖아요. 거기가 아물면서 확 쪼그라든다는 거죠. 그래서 항문이 좁아드니까 평생 고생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큰 문제가 되는 엠폭스, 엠폭스 감염 경로에 대해 조사하고 있거나 진술을 거부한 사람을 제외한 백일 명 가운데 한 명, 한 명은 의료 노출입니다. 의료사고로 그냥 이 치료진이 감염이 된 거예요. 그 사람 빼놓고 그냥 밖에서 걸린 사람들, 쉽게 말하면 의사, 간호사가 환자 처치하다가 옮은 사람은 엠폭스 옮은 사람 딱 한 명이고 나머지는 어떻게 걸렸냐? 모두 백 퍼센트 성접촉이 감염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엠폭스는 성병인 거죠. 현재 우리나라 엠폭스 발병 현황을 보면 남성 동성애자 그룹에서 유행하는 게 특징이고 남성의 정액 같은 체액을 통한 감염이 주된 감염 경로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성관계에서는 질내 상처 출혈이 날 가능성이 드물지만 항문 성관계에서는 항문 점막에 상처가 나고 출혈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서 엠폭스가 일반적인 이성간 성관계보다 항문 성교를 즐기는 남성 동성애자 사이에서 더 잘 전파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왜 그러냐면 남성 간 항문 성교 후에 상처난 곳에 혈장 유래 체액 속 바이러스가 침투해 전파될 가능성이 커서 그렇습니다. 엠폭스에 걸린 남성 혹은 양성애자가 있을 수도 있죠. 이런 분들이 남자끼리 걸려놓고는, 동성애자 걸려놓고는 집에 가가지고 자기 아내랑 또 항문 성행위나 뭐 그런 기타 성행위를 합니다. 그러면은 자기 아내한테도 이 엠폭스를 옮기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 야, 이 엠폭스 여러분 항문 성행위 분명히 위험성을 말해서 못하게 해야죠. 그래서 걸려가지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까지 옮기고, 아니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에이즈는 말할 것도 없이 동성애 항문 성행위랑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전문의들은 콘돔 없이 항문 성교를 한 경우 에이즈 감염에 취약하다라고 경고를 하는데, 일반 피부의 세포는 감염에 강한 편평세포로 이루어져 있지만 항문 직장은 감염에 매우 취약한 원주세포로 구성되어 있어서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항문 직장은 성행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감염 자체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우리 일반 피부랑 아예 조직 자체가 틀려요. 세포 자체가 틀려요. 그래서 질병관리청은 항문성교는 에이즈 감염에 취약한 가장 위험한 성적 행동, 다시요. 항문성교는 에이즈 감염에 취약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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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가장 위험한 성적 행동이다 라고 아예 이건 뭐 확실합니다. 자, 여러분, 정말 여러분, 우리가 동성애를 왜, 항문성행위를 왜 반대합니까? 이렇게 한 영혼과 인생을 망치고, 법률 전문가도 항문성행위는 강간 상해 치상죄 적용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실 미국의 일부 주는 아직까지도 항문 성행위 자체를 처벌합니다. 왜냐하면 그거를 시도하는 거는요, 남을 주먹으로 팍 두들겨 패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를 장려해서 되겠습니까? 이거를 인권이라고 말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폭행이 인권입니까? 폭행이? 정말 여러분 기도하고 분별해야 되고, 일부 정말 유튜브를 통해서 항문 성관계 좋다라고 이렇게 막 하는 유튜브, 아이고 어떡합니까? 어떻게. 하지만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이 올바른 진실을 알려서 정말 그 중에 얼마라도 구원해야 된다고 할까요? 참 그 건강을, 그 인생을 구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시대가 정말 바른 복음과 바른 지식이 잘 전파되기를 기도해서 한 영혼이라도 구해내고 건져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 올려서 마치겠습니다.
이건 진짜 사랑이 아니야. 한낱 즐거움에 이성 없는 선택이 비극이 될 줄은 몰랐어.
바로 알아 정체성, 올바른 우리 정체성. 법규로로 바꿀 수 없어. Nature never ever change.
바로 알아 정체성, 건강한 성 정체성.